안녕하십니까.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. 그 오늘은 계속되는 칩 부족이 아, 칩의 결정 방식마저 바꿀 수 있다는 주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아, 최근 프로세서 시장에서 가장 주목되는 플레이어는 단연 에이엠디입니다. 미 아이티 매체 씨알엔에 따르면 에이엠디가 세계에서 가장 빠른 그 오백 대 슈퍼컴퓨터 목록에서 어, 인텔의 점유율을 계속 어, 빼앗아가고 있다고 합니다. 에이엠디는 올해인 이천이십일 년 어, 가을 기준으로 어, 슈퍼컴퓨터 오백 대 중에 칠십삼 대, 칠십삼 대의 서버 프로세서를 공급하고 있습니다. 이는 올여름 마흔아홉 대보다 스물네 대가량 많아진 것이고 스물한 개였던 일 년 전보다는 삼 점 오 배가량 증가한 규모입니다. 이 고성능 컴퓨팅 분야에서 에이엠디 치고 올라오는 기세가 얼마나 가파른지를 잘 보여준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 반면 인텔은 어, 저조한데요. 올 가을에는 사백삼십일 개 클러스터를 확보해서 일 년 전 가동했던 사백오십구 개보다 삼십 개가량이 줄었습니다. 하지만 그 주목해야 할 게 있는데요. 예, 바로 칩 부족 현상이 최근 서버 업체, 에이치피씨 업체들의 칩 확보 전략을 그 변화시키고 있다는 언급이 나왔다는 점입니다. 그 핵심은 어, 최근 칩 수요 업체들이 어떤 프로세서를 사용할지 결정할 때 가장 먼저 질문하는 게 이 칩을 받으려면 몇 달을 기다려라, 기다려야 하는지라고 합니다. 이 파운드리 확보 경쟁이 아, 치열한 데다가 칩 내부에 사용되는 부품 조달에도 어, 수시로 어, 차질이 빚어진 사태가 어, 적지 않다 보니까 팹리스 입장에서는 얼마 만에 칩을 받아볼 수 있느냐가 어, 훨씬 더 중요해졌다는 얘기입니다. 이는 달리 말하면 이런 추세가 어, 프로세서 업체에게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데요. 인텔이 가장 유리해졌고 에이엠디에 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게 업계 관계자들의 설명입니다. 인텔의 경우는 그 자체 팹에서 주요 프로세서를 다 만들기 때문에 아무래도 칩 수급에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. 종합 반도체 이기 때문에 그렇죠. 에이엠디는 팹리스다 보니까 잘 나가고 있는 상황이지만 칩 제작이란 난관이 또 걸림돌로 작용할 여지가 커지고 있습니다. 이는 그 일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에이엠디가 결국 어, 듀얼 파운드리 전략으로 이 삼성에도 어, 자신의 프로세서를 맡기게 될 것으로 보는 이유이기도 합니다. 최근 그 칩 부족과 관련해서 디디알 파이브 그 디램 소식도 있었는데요. 그 현재 디디알 파이브는 그 데스크톱 피씨 그리고 노트북, 서버 등에 널리 쓰이는 메모리 규격인 디디알 포를 어, 대체할 차세대 메모리 규격입니다. 그런데 이 디디알 파이브가 이 나오자마자 품절되고 있다고 합니다. 바로 디디알 파이브 모듈, 그 디디알 파이브 딤이라고 하는데 디디알 파이브 모듈에 들어가는 그 피엠아이씨 전력관리 아, 칩이 바, 아, 심각하게 부족한 탓 때문입니다. 그 피엠아이씨 칩이 현재 매우 부족한 상태인데 어, 조달 주기가 최소 삼십오 주까지 치솟았다고 합니다. 이 삼십오 주면 구 개월가량 이르는 것이죠. 이 디디알 파이브 디램은 올 연말 그 인텔 피씨용 씨피유인 엘더레이크를 시작으로 내년 이월에 나오게 되는 그 서버용 씨피유인 사파이어 래피즈 등에 탑재되면서 시장에 선보일 계획입니다. 그 씨피유 최강자인 인텔이 자신의 최고 씨피유에서 아, 메모리 규격을 업그레이드 한다는 것은 경쟁사인 에이엠디도 결국 움직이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. 올 연말부터 디디알 파이브가 시장에 집중적인 부각을 받게 된다는 얘기인데요. 이 시작부터 칩 부족 때문에 꼬이는 모양새입니다. 아, 디디알 파이브 부족이 최소 어, 내년 중반까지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는 게 업계 관계자들 얘긴데요. 이 메모리는 상대적으로 칩 부족 현상에서 어, 여파가 적었었는데 차세대 디램이 영향을 받게 되는 셈입니다. 이 디디알 파이브 부족이 심각해지면 아, 씨피유 어, 신제품도 그렇고 메모리도 그렇고 다 칩 전반적으로 어, 수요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. 연쇄적인 파급 효과가 커진다는 얘기죠. 아, 디디알 파이브가 처음에 디디알 포 메모리보다 그 육십 퍼센트 이상 가격이 더 비싸고 디디알 포 메모리와 가격이 엇비슷해지는 데는 최대 이 년이 걸릴 것이라는 주제로 어, 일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. 이 관측도 더 뒤로 밀릴 여지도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. 오늘은 그 칩 부족 현상이 반도체 시장에 던지는 영향에 대해서 한번 따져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